안녕하십니까, 정원규입니다. 제가 이제 오늘은 저도 뭐 이게 유튜버, 저는 뭐 구독자가 이백 명도 안 됩니다. 그런데 이제 몇십만씩 되는 그 유튜버 중에 제가 그 집에 지가 텔레비전이 없어서 제가 이제 항상 그 유튜버로, 신 유튜버와 신문으로 어 이제 세상 소식을 접하고 있는데, 제가 가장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. 최병묵 전 조선일보 기자죠. 신지호, 어, 서강대학 교수도 했고 국회의원도 했지만 뭐 최병묵, 신지호, 또 따따부따 배승희 변호사하고 어, 문, 어, 누구, 그러니까 민영삼 씨가 같이 하는 따따부따, 또 문갑식 조선일보 기자, 또 전옥현 전 안기부 차장, 최병묵, 신지호, 따따부따, 문갑식, 전옥현 내 유튜버만 저는 어, 보고 있습니다. 빼놓지 않고 비교적. 그러니까 어, 이 사람들이 하는 거를 가만히 이제 분석을 해보면은 정권의 아첨하는 공중파 방송, 뭐 케이비에스, 엠비씨, 에스비에스 많지 않습니까? 공중파 방송을 뛰어넘는, 뛰어넘는 분석력을 갖고 있습니다. 최병묵, 신지호, 따따부따, 문갑식, 전옥현. 뉴스, 취미, 상식, 예능, 과학, 교육 등을 망라하지 않습니까? 케이블 방송이. 이 케이블 방송이 공중파보다, 공중파, 엠비씨, 케이비에스, 에스비에스보다도 또 와이티엔보다도 공정성 면에서 뛰어납니다. 뉴스, 취미, 상식, 예능, 과학, 교육 등을 망라하는 케이블 방송, 뭐 제이티비씨 빼고, 제이티비씨 빼고 동아, 엠비엔, 조선 그 케이블 채널이 훨씬 어, 지상파 방송보다도 공공, 공공, 공정성 면에서 뛰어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 케이블 채널과 제가 먼저 말씀드린 이 다섯 분의 유튜버를 결합해서 정보를 얻으시면은 최상의 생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이제 신문 한두 개만 더 보태십시오. 뭐 중앙일보든 어, 조선일보든 동아일보든 한겨레, 어, 경향신문은 빼시고, 그건 뭐 별로 그렇게 신문, 대학신문도 그보다는 조금 낫습니다. 대학신문도. 그래서 어, 케이블 채널 또 요 신, 신지호, 최병묵, 따따부따, 문갑식, 전옥현 요걸 열심히 들으시고 <coughs> 신문 <coughs> 한두 개를 보시, 보시고 한 달에 월간지를 한 권, 뭐 저는 신동아, 어, 월간조선을 있습니다. 요 한월 그걸 보시면은 아주 훌륭한 상식, 훌륭한 지식, 훌륭한 판단력을 치매 안 걸리고 끝까지 생을 마감할 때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이게 참 쉬운 얘기는 아니지만, 예, 그냥, 어, 바둑장기, 뭐 등산 뭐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고 좋지만은, 어, 요걸 하시면은 뇌 운동에서 치매도 안 걸립니다. 제가 이제, 어, 최병묵, 신지호, 뭐 따따부따, 문갑식, 전옥현 씨를, 어, 참 그 좋아하는 유튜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하나 특징을 좀 하겠습니다. 최, 최병묵은 제가 왜 좋아하느냐? 편견이 없습니다. 편견 없이 정치, 사회 현상의 분석력이 정말 최고입니다. 최병묵 씨는 그 유튜버를 하면서 가능하면 편견이 없이 정치와 사회 현상을 분석하는데 최고의 유튜버로 제가 추천을 합니다. 여러분께. 또 신지호 씨가 하는 유튜버는 어, 스트레스 해소를 잘 시켜줍니다. 우선. 그 다음에 날카로운 예측, 분석과 방향 제시가 아주 뛰어납니다. 신지호 씨는 스트레스 해소도 시켜주지만 날카로운 예측과 분석, 그 다음에 방향 제시도 해주고 있습니다. 또 그 따따부따 이제 배승희 변호사하고 민영삼 씨가 하는 그 따따부따 콤비는 <coughs> 통상의 보통 그 뉴스를 일반인들 눈높이에 맞춰서 알기 쉽게 풀어내주는데 아주 일품입니다. 이 두 분이 하는, 어, 유튜브는 아니 이제 전문 용어를 쓰고 뭐 좀 어렵잖아요. 뭐 법률 용어 쓰고 뭐 그런, 그런 거를 아주 잘 풀어서 해주는 그런 그 일반인 눈높이. 제가 일반인이라 그랬지만은, 어, 장사미사, 장사미사 보통 사람들, 예, 막걸리 한 잔 먹고 어억하고 뭐, 어, 기분 좋고 뭐 그런, 어, 장사미사들 아주 조금 수준이 뭐 낮다 그럴까? 뭐 그런, 예? 보통, 어, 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그런 사람들이 뭐 잘 모르, 잘 모르잖아요. 근데 그걸 아주 잘 풀어서, 어, 멋있게 풀어내는데 아주 일품입니다. 그 다음에 문갑식 기자는 오랜 그 신문 기자 그 경륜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촉각, 해학, 그걸 아주 멋있게 풀어내는 재주가 참 재미있어요. 문갑식의 유튜버는. 전옥현 선생님은 어, 정보 분야에서 이제 잔뼈가 굵은 충청도 분이신데 아주 빼어난 애국심으로 불의 고발에 앞장을 서고 있습니다. 젊은 분들이 보시면 참 좋을 유튜브 채널입니다. 근데 모두 이분들의 공통점이 뭐냐? 돈에 얽매이지 않고 아주 품위가 있는 채널이라는 겁니다. 돈에 얽매이지 않고 또 뭐 구독, 좋아요 이런 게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는 모습, 참 기품 있는 유튜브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요 다섯 개가. 그리고 이제 아는 척하지 않고 채, 왜 이렇게 아는 척하고 뭐 잘난 체 하잖아요. 체하지 않는 실체적 진실 알리기에 전념을 하고 있습니다. 실체적 진실을 알리는데 아주 전념을 하고 있는 공통점이 있어요. 과거 이제 좌파 채널의 그 전성시대가 있었지 않습니까? 그거에 대한 작용에 대한 그 반작용으로서 진정한 보수의 유튜버들이 나온 게 바로 이 다섯 개, 대표적으로 이 다섯 개 채널이라고 저는 감히 여기서 칭찬을 하고 여러분에게 들어보시도록 권을, 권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뭐라고 그랬어요? 과거 양념이라고 그랬죠. 대깨문들이 뭐 나발나발 여기 가서 저 소리하고 저기 가서 하는 거 그 양념이다. 그 뭐 사람 사는데 어, 양념처럼 생각해야지 뭐 이렇게 심각 욕하지 말아라, 이제 그런 거예요. 과거 이제 대깨문 감싸기 발언을 했습니다. 문재인이가. 아마 지금 후회할 겁니다. 지금은 엄청 후회를 할 겁니다. 근데 좌파 채널은 끼리끼리 결속을 띄어, 끼리끼리 흩어지지 않게 결속하는 유튜브입니다. 이게. 그게 이제 국민의 신뢰를 그 얻는 데는 실패했죠. 그 끼리끼리만 와샤와샤 하지만 그거에 대한 반작용으로 생겨난 이 에, 건전한 보수의 채널은 아주 국민의 신뢰를 얻는데 아주 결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지집에는 사 년째 이제 제가 텔레비전도 없이 지내고 어, 뭐 그랬어도 이제 케이비에스 수신료를 꼬박꼬박 납부를 하고 있는데 이제 곧 그 텔레비전을 하나 장만을 하려고 합니다. 바둑, 넷플릭스 그 영화 이런 걸 보기 위해서 이제 텔레비전을 한 장만을 음, 예정인데, 그래도 공중파는 저는 안 볼 겁니다. 공중파는 과거도 안 봤지만 텔레비전 있어도 안 볼 텐데, 케이비에스 수신료, 이 보지도 않는 수신료를 전기요금에 꼬박꼬박 뭐 이천오백 원인가 삼천 원 얹어서 받아가는 거, 이 수신료 거부 운동에 이제 참여 저도 할 겁니다. 보지도 않는 채널 수신료를 낼 필요를 전 못 느끼기 때문에 뭐 그게 받아들여질지 어쩔지 모르지만 텔레비전을 하더라도 케이비에스 수신료 거부운동에 참여할 겁니다. 편파방송, 아첨방송에 신물이 난, 어, 우리 건전한 국민 여러분, 제가 추천드린 이 다섯 개, 다섯 개 유튜브 채널을 보십시오. 어, 아주 건전합니다. 제가 감히 에, 저는 뭐 유튜브라고 할 수도 없는 빈약한 내용입니다만 추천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